자, 팔월 이십일일 업데이트고요. 열한 시부터 세 시까지 진행합니다. 좀 짧죠? 자, 내용을 좀 보면은 인간 휴가 준비라 그래서 뭐 사실상 다음 이벤트의 그런 좀 사전 준비 형태의 이벤트인데 사실 테두리만 주는 거고요. 그 외적인 보상이라든지 뭐 경험치 증감선이라든지 이런 게 아예 없습니다. 그냥 테두리만 주고 끝나는 거기 때문에 뭐 별다른 스토리도 존재하진 않고요. 그래서 그냥 이런 게 있다 정도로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음유자의 시가 복각이 되는데 요거는 제트 사십육의 무료 스킨을 얻을 수 있는 이벤트고요. 음, 별도의 임무 같은 건 없고 그냥 출석 체크만 오 일 하면은 얻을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키어사지의 이제 추가 도면 획득이 이제 이벤트가 열리는데 요거는 기존에 있던 강화지향이랑은 상관없이 키어사지의 도면을 최대 삼십 장 얻을 수 있고 과학 연구를 진행하면은 이제 진행한 시간에 비례해서 추가로 도면을 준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최대 삼십 장을 지급을 합니다. 자, 그리고 숙소, 그러니까 이제 쓰리디 숙소죠. 쓰리디 숙소에서 상시 판매로는 앵커리지 선물이 추가가 되고요. 그리고 한정 판매로 뉴저지의 가구가 판매가 된다고 합니다. 자, 한정 가구 같은 경우는 딱 일주일 팝니다. 이거 참고하시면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두카델리 아브루치와 아드미랄 히퍼의 전용 장비가 추가가 됩니다. 자, 그리고 개인 스토리와 주스타그램은 플레레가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한 컷만 하나 추가되고 기타 버그 수정이 어쩌고 저쩌고 네, 있는데 여기에 그 주주, 그러니까 이제 우리 게임 로비인데 여기서 뭔가 문제가 생겨가지고 게임 쿠폰을 우편으로 지급한다고 합니다. 이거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기타 뭐 어쩌고 저쩌고 수정하고요. 자, 이번 주는 뭐 별거 없습니다. 이번 주 쉬어가고요. 자, 다음 주, 그러니까 이제 팔월 이십팔일이 되죠. 예, 팔월 이십팔일에 별일 없다면 지금 해외 서버에서 진행하고 있는 이벤트가 들어올 예정입니다. 신규 스킨, 아니, 신규 함선 다섯 명, 그리고 뭐 신규 스킨과 에식스 개장, 네, 뭐 이런 기타 등등의 이제 이벤트들이 들어오게 되고요. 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엘드리치 개장은 언제 하냐, 하냐라고 물어보면, 어, 일단 해외 서버는 이십팔일이 예정입니다. 그래서 한국 서버 같은 경우는 구월 십일일이 예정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엘드리치 개장까지도 온다는 얘기를 전해드리고, 네, 업데이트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